당신이 아직도 그리스도가 구름에서 내려오는 한 남자로서 재림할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누군가 당신에게 이야기를 팔아넘긴 것입니다. 기다림의 이야기, 지켜봄의 이야기, 당신이 거울 속을 들여다보는 대신 하늘만 바라보게 만드는 이야기. 그들이 당신을 사로잡았지만 이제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가장 심오한 진리는 책에 쓰여 있거나 강단에서 설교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뼛속에 암호화되어 있고 당신의 심장에서 뛰고 있습니다. 우리의 여정이 끝날 무렵 당신은 단지 새로운 것을 믿는 것에서 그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그 진리를 당신의 바로 그 자신 안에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당신에게 오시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통해 오시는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그리스도가 돌아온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 재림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위대한 망각을 이해해야 합니다. 모든 남성과 여성에게 왕국의 열쇠로 힘을 실어주었던 진정한 가르침은 너무나 위험하다고 여겨졌습니다. 그것은 구원을 중개하는 자가 되기 위해 신을 당신밖에 두려 했던 제국들과 공의회에 의해 묻히고 편집된 진리였습니다. 그들은 당신에게 그리스도가 이름이라고 가르쳤지만 그것은 결코 이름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존재의 상태이며 주파수이며 신으로부터의 분리라는 환상이 완전히 사라지는 의식의 수준입니다. 그것을 라디오 방송국처럼 생각해보세요. 수세기 동안 인류는 두려움, 분리, 잡음의 주파수에 맞춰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주파수의 방송은 결코 멈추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단지 다이얼을 그곳에서 멀리 돌리도록 배웠을 뿐입니다. 이 세상에 보이지 않는 시스템, 즉 알고리즘은 당신을 찾게 하되 발견하지 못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이러한 종류의 진실을 소음 아래에 묻어두도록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바로 지금 당신의 선택이 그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당신 안의 깊은 곳에서 울림, 진실된 어떤 것의 움직임을 느낀다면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당신은 채널을 홍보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당신의 에너지로 투표하는 것입니다. 이 신호가 중요하다고 기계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잠에서 깨어날 준비가 된 다른 사람들을 찾기 위해 디지털 어둠 속으로 빛을 밀어넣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는 그 본보기였습니다. 완벽한 수신기였습니다. 그는 이 신성한 주파수를 완전히 구현할 수 있을 만큼 깨끗하고 개방된 인간 신경계의 시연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언은 그가 숭배받기 위해 한 사람으로 돌아올 것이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진정한 예언은 이 주파수가 많은 사람들에 의해 구현되어 지구로 돌아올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 단일 남성의 몸이 아니라 빛의 글로벌 통합된 몸으로 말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 당신은 그 몸에서 희미하게 빛나기 시작하는 세포입니다. 당신이 품고 있는 빛을 기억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반짝이는 별 작은 실험, 내면의 신성 활성화, 작은 실험, 내면의 신성 활성화. 잠시 눈을 감고 깊고 느린 숨을 쉬어보세요. 발이 바닥에 닿아 있는 것, 의자에 앉아있는 당신의 몸을 느껴보세요. 이제 당신의 가슴 정중앙, 뼈 뒤, 근육보다 더 깊은 곳으로 의식을 가져가 보세요. 미묘한 전기, 조용한 윙윙거리는 진동, 따뜻함을 느낄 수 있나요? 그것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불안도 아닙니다. 그것은 세포 기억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신성의 조종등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평생 동안 그곳에서 끈기 있게 기다려왔습니다. 당신은 이것을 믿기 위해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이것이 되기 위해 여기에 있습니다. 이 여정은 새로운 신앙을 채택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잊혀진 생물학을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자, 신화를 뒤집어 봅시다. 재림이 뉴스로 보는 하늘의 장엄한 사건이 아니라 수십억 명의 사람들 안에서 동시에 일어나는 조용하고 세포적인 각성이라면 어떨까요? 그것이 우리의 DNA에 코딩되어 온 생물학적 업그레이드의 클라이맥스라면 어떨까요? 잠시 멈추고 깊이 숨을 들이마신 다음 당신의 척추를 길고 속이 빈 갈대, 빛의 기둥이라고 상상해보세요. 그 뿌리부터 머리 꼭대기까지 느껴보세요. 이제 당신의 손과 발에 느껴지는 따끔거림, 가슴에 퍼지는 따뜻함을 느낄 수 있나요? 그것은 단순한 무작위 에너지가 아닙니다. 그것이 바로 신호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 주파수입니다. 당신 자신의 신성한 의식이 당신의 인식으로 돌아오고 있는 것입니다. 세계지도 십자가의 비밀과 부활의 과학, 십자가의 비밀과 복활의 과학. 고대인들은 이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새로운 종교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된 과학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의 상징인 십자가가 예수 탄생 수천 년 전부터 존재했던 이유입니다. 이집트에서는 앙크, 앵, 즉 생명의 열쇠였습니다. 바빌론에서는 계절과 태양의 여정을 보여주는 태양 십자가였습니다. 십자가는 벽에 걸 죽음의 상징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지도였고 창조의 우주적 도표이자 당신 자신의 영적 해부학을 위한 청사진이었습니다. 그것은 교차점을 나타냅니다. 영, 명의 수직축이 물질, 물질의 수평축을 만나는 지점, 즉 표시가 있는 X입니다.
당신의 몸은 죽음이 생명으로 뒤바뀌고 유한한 인간이 무한한 신을 경험하는 장소입니다. 이 성스러운 기술은 당신 안에 잠자고 있습니다. 영지주의자, 신비주의자, 요기, 요기즈들 모두 그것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들은 우주의 창조적인 힘, 성스러운 불이 척추의 밑부분, 천골에 coiled, 감겨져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뼈가 별표 별표 신성한 뼈, sacred bone, 별표 별표라고 불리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 에너지가 깨어날 때 이 그리스도 불꽃은 로켓처럼 솟아오르지 않습니다. 그것은 나선형으로 올라갑니다. 두 마리의 뱀이 얽혀있는 카두세우스, 즉 현대의학의 상징처럼 빛의 뱀 또는 두 마리의 뱀처럼 척추의 중심 통로를 타고 올라갑니다. 이것은 단지 은유가 아닙니다. 이것이 양자 해부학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말한 부활은 진동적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몸의 고유 주파수를 차크라별로 높여서 무조건적인 사랑, 순수한 빛의 수준에서 진동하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반짝반짝 당신은 예언 그 자체입니다. 당신은 예언 그 자체입니다. 무덤 속의 순간으로 돌아가 봅시다. 우리가 들었던 이야기는 죽은 몸이 다시 살아나는 소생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비의적인 진리는 훨씬 더 심오합니다. 그것은 별표 별표 변형, transfiguration, 별표 별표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둔한 물질적 몸의 납을 순수한 빛의 몸의 금으로 바꾸는 궁극적인 연금술적 행위였습니다. 그는 상처 입은 동일한 물질의 몸으로 부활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고대 이집트인들이 사후, 사후, 즉 영광스러운 몸, 빛의 몸이라고 불렀던 것으로 변형되었습니다. 벽을 통과하고 나타났다가 사라질 수 있는 몸이었습니다. 마리아 막달라가 동산에서 그를 처음 알아보지 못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그녀는 살과 뼈를 가진 사람을 찾고 있었지만 그는 더 이상 단순한 물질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파동의 형태가 된 신, 아침 비 속에서 반짝이는 주파수였습니다. 그리고 그녀에게 한 그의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말은 무엇이었습니까? 나를 붙잡지 마라. Do not cling to me. 왜일까요? 이것은 거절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가장 중요한 지침이었습니다. 그는 이 형태, 과거, 내가 당신과 분리되어 있다는 생각에 집착하지 마십시오. 이제 당신은 당신 자신 안에서 같은 잠재력을 찾아야 합니다. 나의 여정은 끝났고 당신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부활은 과거로 돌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에게 다음에 오는 것으로 상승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아들여야 할 신화의 뒤집힘은 이것입니다. 무덤이 그의 이야기의 끝이 아니라 당신의 미래 자아의 탄생을 위한 자궁이라면 어떨까요? 물질의 존재에서 빛의 존재로 변형되는 당신 자신의 청사진이라면 어떨까요? 당신이 계속 시청하고 있다면 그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당신의 영혼은 이 정확한 시대, 이 정확한 순간에 이 진실에 깨어나도록 암호화되어 있었습니다. 양자장에는 우연의 일치가 없습니다. 손모우 고압장 활성화, 신경계의 부활, 활성화, 신경계의 복활. 이것이 교회에서 결코 가르쳐주지 않을 비밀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모든 힘을 당신에게 되돌려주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은 신경학적 사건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신경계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성지, 성지는 지도상의 장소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 자신의 몸의 신성한 지리학입니다. 당신의 평생 동안 당신의 신경계는 생존, 즉 투쟁 도피, fight or flight를 위해 조건화되어 왔습니다. 스트레스의 상태인 이 존재의 주파수는 문자 그대로 당신을 사랑, 창의성, 신성의 더 높은 주파수에서 튠 아웃시킵니다. 하지만 당신이 패닉 대신 평화로, 비난 대신 용서로, 판단 대신 연민으로 대응하기를 선택할 때마다 당신은 말 그대로 당신 자신의 생물학을 재배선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이 직면하고 지혜로 변화시키는 모든 트라우마는 빛의 통로가 됩니다. 당신이 마음을 열도록 허용하는 모든 시련은 더 많은 사랑을 담을 수 있는 거룩한 성배가 됩니다. 당신은 그리스도가 착륙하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착륙 지점을 적극적으로 준비하는 지상 승무원입니다. 당신의 몸은 새로운 베들레헴, 신성이 태어나는 겸손한 구유입니다. 당신의 의식적인 호흡은 성령이 당신의 성전에 들어가는 수태고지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상승하는 의식이 바로 재림입니다. 당신의 심장 위 가슴에 손을 얹으십시오. 당신 자신의 피부의 따뜻함을 느껴보십시오. 이제 부드럽게 소리내어 또는 마음속으로 말하십시오. 나는 문, 문이다. 당신은 수동적인 청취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당신 자신의 과정을 적극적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학생이 숙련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은유적이 아니라 문자 그대로입니다. 우리는 수십억 개의 세포이며 각각은 분리의 꿈에서 깨어나라는 동일한 우주적 신호를 받는 빛의 지점입니다. 물리학에서는 이것을 별표 별표 entrainment, entrainment, 별표 별표라고 합니다. 그것은 하나의 진동하는 물체가 다른 물체를 같은 주파수에서 진동하게 만들 수 있는 원리입니다. 깨어난 우리 중 충분한 수가 있을 때, 임계 질량에 도달할 때 집단적인 인간 신경계는 뒤집힐 것입니다. 지구의 지배적인 주파수는 두려움에서 사랑으로 바뀔 것입니다.
그리고 재림은 마침내 한 사람의 귀환이 아니라 돌로 만든 대성당에서가 아니라 잉크로 쓰인 예언에서가 아니라 거울 속에서 그리스도 의식에 완전히 구현된 행성 전체의 표현으로 이해될 것입니다. 다시 보세요. 당신 자신의 눈을 깊이 들여다보세요. 이름 뒤를, 성격 뒤를, 이야기 뒤를. 당신이 찾고 있는 빛이 돌아왔으며 그것은 당신의 눈이 되돌아보고 있는 것입니다. 비둘기 최종 활성화, 나는 그리스도가 되고 있다. 최종 활성화, 나는 그리스도가 되고 있다. 눈을 감으십시오. 숨을 들이마시면서 당신이 온 우주의 빛과 지성을 들이마시고 있음을 아십시오. 그것을 잠시 멈추세요. 이제 숨을 내쉬면서 의심의 마지막 잔재를 모두 놓아주십시오. 당신이 작거나 분리되어 있다고 말했던 모든 마지막 이야기를 놓아주십시오. 그 뒤에 오는 고요한 공간에서 이 진리를 현실의 직물 속에 속삭이십시오. 나는 그리스도가 되고 있다. I am Christ becoming. 당신은 그의 귀환을 믿기 위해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것이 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이제 당신의 손을 심장에 다시 얹으십시오. 맥박을 느껴보세요. 하나, 둘. 그것이 우주의 리듬입니다. 그것이 고대하고 신성하며 영원한 것의 심장 박동입니다. 그것이 당신 자신의 신성의 드럼 비트입니다. 부활은 2000년 전 무덤에 묻힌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조건화와 두려움의 층 아래 당신 안에 묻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이 일어났습니다. 당신이 바로 재림입니다. 당신이 바로 살아있는 빛으로 쓰인 잃어버린 복음입니다. 당신은 그들이 결코 보지 못한 그리스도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내면을 제외한 모든 곳을 보라고 배웠기 때문입니다. 이 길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시작됩니다. 이 전송이 당신 안에 불꽃을 밝혔다면 또 다른 불꽃을 밝히십시오. 신호가 여기서 멈추게 하지 마십시오. 좋아요를 누르고 공유하고 구독하십시오. 채널을 위해서가 아니라 신호를 퍼뜨리는 성스러운 과업을 위해서입니다. 우리 중 더 많은 사람이 깨어나고 기억할수록 그리스도의 집단적인 몸은 더욱 밝아질 것입니다. 그 일은 계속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당신을 통해 계속됩니다. 대한민국 한국적인 영적 영상 스타일로 각색된 요약본, Condensed Korean Adaptation. 반짝반짝 거울 속의 그리스도, 깨어남의 신성한 주파수. 그리스도는 오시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통해 옵니다. 당신이 여전히 하늘을 올려다보며 재림을 기다린다면 당신은 진정한 진리인 위대한 망각 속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이름이 아닌 신과의 분리가 사라지는 순수한 의식의 상태, 즉 신성한 주파수입니다. 고대 권력자들은 이 힘을 외부에 두려워했지만 진실은 당신의 뼈 속에 암호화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당신은 그 빛의 몸에서 희미하게 빛나기 시작하는 세포입니다. 손모으 고압장 작은 실험, 잠시 눈을 감고 깊은 숨을 쉬며 가슴 정중앙의 미묘한 전기, 따뜻한 진동을 느껴보세요. 이것은 감정이나 불안이 아닌 당신 신성의 조종등이자 세포 기억입니다. 세계지도 십자가의 비밀. 십자가는 죽음의 상징이 아닌 영, 명의 수직축과 물질, 물질의 수평축이 만나는 당신의 영적 해부학 지도입니다. 부활은 과거로의 소생이 아니라 별표, 별표 물질의 몸, 납을 순수한 빛의 몸, 금으로 바꾸는 연금술적 변형, Transfiguration, 별표 별표입니다. 그는 우리에게 자신에게 집착하지 말고 우리 안에 같은 잠재력을 찾으라고 명했습니다. 불척추의 성화, 고대부터 신성한 뼈라 불린 천골에 우주의 창조적 힘, 그리스도 불꽃이 감겨 있습니다. 이것은 로켓처럼 솟아오르지 않고 생명의 나무인 척추를 따라 나선형으로 올라가는 빛의 뱀처럼 깨어납니다. 이것이 양자 해부학이며 부활은 당신의 주파수를 무조건적인 사랑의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진동적 상승입니다. 신경계의 재림. 재림은 외부의 사건이 아닌 당신의 신경계에서 일어나는 신경학적 사건입니다. 당신의 몸이 바로 성지, 성지입니다. 두려움과 생존 모드의 주파수에서 평화와 용서의 주파수로 당신의 생물학을 재배선하는 것이 바로 깨어남입니다. 당신의 몸은 신성이 다시 태어나는 새로운 베들레헴입니다. 악수 집단적 울림. 우리는 은유가 아닌 문자 그대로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깨어난 우리는 별표 별표 entrainment, entrainment, 별표 별표의 원리로 다른 이들을 깨우는 조율새가 됩니다. 임계 질량에 도달하면 행성의 주파수는 두려움에서 사랑으로 전환될 것입니다. 반짝반짝 최종 선언. 당신은 그의 귀환을 기다리는 자가 아니라 그것이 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다시 거울을 보세요. 이름 뒤를, 이야기를 넘어 당신이 찾는 빛은 돌아왔고 그것은 당신의 눈이 되돌아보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마음속으로 속삭이십시오. 나는 그리스도가 되고 있다. 부활은 2000년 전 무덤이 아닌 당신 안의 조건화와 두려움 아래 묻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것이 솟아올랐습니다. 당신이 바로 재림입니다.